안녕하십니까. 광명시 라선거구 시의원 후보 무소속 사 번 김향림입니다. 예, 지역복지가 어, 잘 돼 있다고 하지만 아직은 사각지대가 너무 깊숙한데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어, 복지정책에 어, 한번 더 관심을 갖고 싶어서 출마하게 됐습니다. 하안동과 소하지구는 많은 인구가 지금 거주하고 있습니다. 또 앞으로 더 인구가 늘어갈 그 추세인데 지금 현재 교통편이 너무 취약하고요. 그래서 지하철이 분명히 하안동과 소하동은 있어야 될 줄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적극 추진하고 싶습니다. 시의원은, 제가 생각하는 시의원은요, 정치인이 아니라고 봅니다. 정말 시민의 대표자로서 시민의 봉사를 해야지 어떤 그 정당에 너무 깊이 빠져서 어, 있다 보니까 지금 현재 시민들은 정말 그 시의원들의 너무 식상함을 많이 듣습니다. 그래서 시의원은 그 시민의 봉사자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. 아, 참 저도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참 마음이 아프고 또 안타까운 분은, 분은 많지만 빨리 어, 각자 일을 수습하시고 어, 시민을 위한 어, 그런 시의회를 빨리 그 안정적으로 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. 예, 지금까지 저희 시의회는 정당 위주로 시의원이 되고 또 시의회를 그 활동했지만 저는 정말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시민의 고충과 민원을 직접 발로 뛰는 그런 의원으로서 어, 그런 역할 분담을 하고 싶기 때문에 또 저를 꼭 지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제가 예비 후보 때 명함을 돌리면서 시민들의 그런 느낌을 어, 참 많이 느꼈습니다. 그 시민들의 반응은 굉장히 실망한 그런 반응이었고요. 어, 이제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있어서도 안 되고 또 정말 신뢰할 수 있는 그런 시의원이 어, 시민들이 선택해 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저는 지금도 차를 잘 안 타, 안 갖고 다니고 차를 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소위 말하는 골목골목을 발로 뛰는 그런 그 시의원이 되고 싶고요. 또 그, 그 시민들과 늘 함께 하면서 그 지역의 어떤 고충이나 어떤 민원이 있으면 바로바로 어, 그 고충을 해결해주는 그런 시의원이 되고 싶습니다.